오늘 오후 2시경 이화여대 ECC에 화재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불났다.
불이 났다는 외침도 들립니다. 학생들은 급히 밖으로 대피합니다.
저는 인계 있었는데요. 이제 밑에서 약간 타는 냄새가 나는데 갑자기 이제 지하 4층에서 사람들이 대피하라고 소리를 쳐주셔서 저도 막 짐을 싸고 나왔는데 강의실에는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 그냥 다 가만히 앉아 계시길래 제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불났으니까 대피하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강의실에 계신 분들이 무슨 상황인지 잘 몰라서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길래 제가 이제 불이 났으니까 대피하라고 직접 말씀드리니까 그제서야 좀 다들 나오시더라고요.
2시 10분경 정문으로 소방차와 구급차가 출동합니다.
자, 수업은 안 될 걸로 생각하고 우리 오늘은 해산. 네.
화재가 났을 무렵 ECC 230홀에서는 이화 교육공학과 창립 60주년 행사가 진행됐고 ECC 삼성홀에서는 저녁에 있을 배우 양희준과 김수하의 공연을 위해 리허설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저 여기 공연 일하러 왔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불이 나가지고 이게 좀 마음이 착잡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안에서 리허설하고 있었는데 불이 나가지고 불이 나게 도망왔습니다.
화재는 소방차 출동 이후 1시간 내로 진압되었으며 인명피해는 없다고 학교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덧붙여 학교 측은 화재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파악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름다운 꽃이 만개하여 우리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봄. 그러나 건조한 날씨는 화재 위험을 높입니다. 이번 교내 화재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보완해 우리 학생들이 최대한 안전한 공간에서 학습하길 바랍니다. EUBS 강고은입니다.